모든 나라에는 헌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수천 년 전에 노예 생활을 막 끝낸 사람들이 광야에서 나라를 세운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들의 헌법, 그러니까 국가의 첫 설계도는 과연 어땠을까요? 오늘 오샘클래스 구약성경 읽기 15일차 내용을 바탕으로 그 유명한 십계명, 바로 다음에 이어진 이스라엘의 진짜 국가 건설 계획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 이건 뭐랄까 국가의 큰 비전 선언문 같은 거죠. 근데 비전만 가지고 나라가 운영되진 않잖아요. 아주 구체적인 일상생활을 위한 사용 설명서가 필요했던 겁니다. 이거 하지 마를 넘어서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같이 살아가야 하는데에 대한 답이죠. 자, 이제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국가라는 큰 그림을 그리려면요. 사실 아주 거창한 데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가장 작은 단위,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우리 일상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법들도 보면요. 뭐 노동 문제, 재산 문제, 사람들끼리 다투는 문제, 이런 아주 현실적인 것들부터 다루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게 굉장히 현대적인 법의 개념이랑 닮았다는 거예요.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지 그걸 아주 분명하게 정해놓고 있거든요. 특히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눈에는 눈 있잖아요. 이게 막 받은 대로 똑같이 잔인하게 갚아줘. 이런 뜻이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죠. 딱 거기까지만 해. 그 이상은 안 돼. 하고 과도한 복수를 막는 당시로서는 정말 획기적인 장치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행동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기본 원칙을 세워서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게 딱 붙들어주는 최소한의 안전망을 만든 셈이죠.
자, 이렇게 개인과 개인 사이의 규칙을 정했죠. 그럼 이제 카메라를 쭉 뒤로 당겨서 더 큰 그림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고 싶은 정의로운 공동체는 대체 어떤 모습인가 하는 비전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냥 문제만 해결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와. 그리고 저는 이 구절에 이 모든 법의 핵심 정신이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너희도 이집트에서 나그네, 그러니까 이방인이었잖아. 그러니까 너희 땅에 온 이방인을 함부로 대하지 마. 와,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자신들이 겪었던 그 끔찍한 고통을 잊지 말고 그걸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보듬는 힘으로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아주 분명하죠. 이 모든 법들이 결국 누구를 향하고 있냐는 거예요. 바로 과부, 고아, 가난한 사람들, 사회에서 가장 힘없고 약한 사람들이요.
결국 한 공동체가 얼마나 건강한지는 그 공동체의 가장 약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 바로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사회적인 법뿐만이 아니었어요. 공동체에는 뭐랄까, 함께 기억하고 기념할 어떤 리듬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세 개의 큰 국가적인 절기를 만들어서 모두가 함께 지키게 한 겁니다. 이 절기를 통해서 과거의 역사를 잊지 않고 또 수확에 감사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로 뭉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모든 법들이 그냥 위에서 자, 이제부터 이거 지켜 하고 일방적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드라마틱한데요. 온 백성이 모여서 이 국가 설계도에 우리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공식적으로 동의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바로 그걸 언약 체결식이라고 부릅니다.
이 과정을 보세요. 먼저 모세가 모든 법을 백성들 앞에서 쫙 읽어줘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네, 저희가 다 지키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아서 그 약속을 공식적으로 도장 꽝 찍는 거죠. 이건 그냥 법조항 리스트가 아니에요. 서로 동의하고 약속하는 어떤 관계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중요한 장면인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개인과 사회를 위한 법이 만들어졌고 공동체의 비전도 세웠고 다 같이 지키겠다는 공식적인 약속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국가의 뼈대는 거의 다 갖춰진 셈이죠. 그런데 아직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남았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심장부에 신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걸 보여주는 어떤 상징적인 공간, 바로 그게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그 국가 설계도의 가장 중심, 그야말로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에 바로 이 언약궤가 놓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정체성 그 자체를 담고 있는 아주 신성한 상징물이었죠.
이 설계도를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디테일해요. 어떤 나무를 써라, 순금으로 어떻게 감싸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 안에 뭘 넣느냐는 거죠. 바로 조금 전에 백성들이 지키겠습니다 하고 약속했던 그 율법이 새겨진 돌판, 그 언약의 증거를 그 안에 고이 모셔두는 겁니다. 결국 소 한 마리 값을 물어주는 아주 사소한 규칙에서부터 금으로 만든 화려한 상자의 설계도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하나의 큰 그림이 보이지 않으세요? 바로 정의, 그리고 함께 나누는 기억, 또 신과의 관계를 가장 중심에 두는 그런 사회를 만들겠다는 깊은 비전 말입니다. 그리고 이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청사진은 과연 무엇일까요?